결정적일 때 내가 올라갈게.
수비해야지 우리. 뭐야?
뭐야? 카메라야?
야, 이 형 패스를 보다니.
아, 괜히 먹었다, 야. 넓게 쓰면 안 돼. 넓게 쓰면 안 돼.
여기 어디 있어?
움직여야 돼, 움직여야 돼.
Up 없어요, 없어요.
움직여서 나와서 받아줘야 돼.
이거 내가 기니까 잡은 거야.
야야야야.
혼자 가, 혼자 가, 혼자 가, 혼자 가.
찬우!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왜 이래? 아! 찬우 뒤에 집중을 못해. 아, 잘 먹었어, 찬우를. 야, 우리 찬우 안 먹은 걸로 할게, 그냥.
야, 아니야.
아, 사람 없어도 돼. 코너 아니야.
뭐야, 야.
야, 코너 아니야, 여기야.
야.
아니야, 원래 스핀 넣으려고 그랬는데 잘못 맞았어.
아니야.
어.
발 밖으로 나갔어.
발로 하는 거야.
아이고, 아!
아우, 다리야.
괜히 먹었다, 오늘. 아, 반대. 헤이. 반대. 고.
승찬아, 잘 바꿀래?
형 나와야지. 형 나와야지. 나와야지. 자, 아니야. 이거 잡아내 이거. 여기 보여. 어, 보여 힘 없어. 뛰어. 간다.
Let's go.
때려.
Nice. 아이! 아이!
이게 쉽지 않다니까. 자, 거기 봐, 거기 봐. 자, 저, 이거 잡아야지. 나와야지.
어, 빨라졌어.
아, 찬우 형 같이. 때려. 때려. 아! 으! 찬우 형 뛰었다. 야, 나와서 찬우.
아!
찬우 나와야지. 잡아야지.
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
잡아서 해야지, 그럴 거지.
아, 우리 거야.
잡아서 하면 되지.
쟤 맞고 나갔어. 안 막았어. 쟤 맞고 나갔잖아.
아.
안 돼.
안 뛰어? 안 뛰어?
아, 찬우 미쳤다.
야, 우리 찬우 바꿔줘. 아, 완세, 완세. 나, 찬우 나와.
팀 이유라고?
자, 반대 서서히.
빠르게, 빠르게. Nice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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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무지 안 했어?
때려.
야, 찬우 잡아야지.
아. 잘리 준비. 잡아. 오씨. 잡아. 야, 여기 빠르게 여기. 여기 있는데. 뒤에 간다. 그렇지. 이거. 그렇지.
아! 지금 몸이 안
야! 안 움직여?
바로.
네가 한번 쳐도 되잖아.
아, 공.
나가라며, 아니 나가라며 니가 야.
뭐야? 아, 나 씨야.
아,
완전.
죽여버려.
쟤는 근데 야,
아. 아니 뭐야 형?
돌아.
나가 빨리.
에이.
나가 나가.
없다, 없다. 그렇지. 아야! 뒤에.
아,
아, 씨.
올려.
야, 넓으니까 패스 좀 잘해봐. 넓으니까.
다시 또. 그렇지. 오, 때려.
와!
나 차에 위험하다.